아들이 데려온 예비 며느리감을 보는 순간 피가 거꾸로 솟았습니다. 몇 년 전 남편을 잃고 외아들 하나 바라보며 살았습니다. 성실하고 착한 아들이 어느 날 말하더군요. 엄마, 결혼할 사람 있어요. 곧 인사드릴게요. 기뻤죠. 드디어 내 아들도 가정을 꾸리는구나 싶었거든요. 그런데 현관문이 열리고 들어온 여자, 그 얼굴을 보는 순간 숨이 멎었습니다. 그녀는 제 과거의 그림자였습니다. 제가 한때 남편 몰래 만났던 사람의 딸이었어요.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. 이럴 수가. 아들은 그런 사정을 전혀 몰랐고 그녀 역시 제 얼굴을 처음 본 듯 환하게 웃었습니다. 그날 밤 저는 한참을 울었습니다. 과거의 잘못이 이렇게 돌아올 줄은 몰랐습니다. 이 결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아들을 위해 진실을 말해야 할지 아니면 제 죄를 묻지 않기 위해 숨겨야 할지.